여긴 어떻게 알고 왔지?
사범님께서 평소에 자주 들르시길래 혹시나 하고.
프로원생전은 순조롭지 않나? 그런데 왜 별로 기뻐 보이지 않지?
어,
걱정거리가 있어서 기뻐할 새가 없다고 얼굴에 써있군. 히카루지?
어제 거기 계시다 바로 돌아가셨죠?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.
그렇겠지. 좀 더 일찍 찾아올 줄 알았는데. 늘 사던 먹이로 넉넉히 주세요.
선생님,
구와바라 선생님하고 타이틀전이 있어서 당분간 내가 집을 비워야 하거든. 타이틀을 따는데도 할 일이 많아. 그렇다고 꾸물거리면 도야 아키라가 올라와서 먼저 타이틀을 가져가겠지? <laughs> 집까지 바래다 주마. 아니면 초밥이라도 먹고 갈래?
사범님! 가르쳐주세요. 어제 히카루가 한 대국에서 분명히 뭔가가 있었죠?
뭔가가 뭐지?
제가 본 건 무라카미 사범님의 노련한 마무리에 압도당한 히카루, 단지 그것뿐이에요.
그리고 결과는 여섯 집 반 차이지. 네가 본 그대로야.
종반에 계속 선수를 빼앗기고도 여섯 집 반 차이라면, 그렇다면 그 전까진 비슷비슷했단 얘기 아닌가요? 히카루가 프로를 상대로 그 정도로 돌 수 있게 됐다고요?
네 눈으로 이미 봤잖니.
사범님, 제가 묻고 싶은 건 그 낯선 돌의 배치, 수순을 상상할 수 없는 그 형태예요. 분명히 뭔가 있었어요. 대체 히카루가 무슨 짓을 한 거죠?
<laughs> 아무튼 일단 타라. 대국에 관한 거라면 당사자인 무라카미 사범한테 물어보지 그러니.
어, 물어봤는데.
신도 히카루가 어땠냐고? 왜 패배한 녀석한테 신경을 쓰지? 이긴 건 바로 나야. 원생 십육 기 따윈 상대가 안 돼. 다음에 네가 겨루게 될 상대는 나야. 그렇게 한가면 나한테 신경 쓰지 그래.
그래? 그렇게 자신있게 떠벌려놓고 이 차전에 너한테 완벽하게 졌단 말이지? 불쌍하게 됐군.
사범님, 히카루는요?
히카루한텐 관심 없다고 하지 않았나?
어,
그때 그 한숨 멋있었어. 응? 아까 그 악수를 잘 이용해서 호수로 바꿨어. 대단한 녀석이야. 그 시점까지도 분명 악수였는데 능숙하게 상대를 끌어들여서 악수를 호수로 바꿔버리다니. 서두를 거 없어. 조만간 답이 나올 테니까 두 달만 있으면.
입단 시합.
그래. 일 년 전에 네가 지나왔던 그 길을 이번엔 그 애가.